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죄를 알렸다입니다. 내 죄를 알렸다. 여러분들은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사과를 잘 하시는 편이십니까? 보통 이 부부가 서로 이제 부부싸움을 할 때 대개 남자들은요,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빨리 사과를 하는 편입니다. 그러면 대개 여자들이 이렇게 되묻곤 하죠. 뭐가 미안한데? 뭐가 미안한데? 근데 그렇게 되면 사실 남자들은 묵묵부답을 하기 일쑤입니다. 어, 딱히 내가 잘못한 것이 생각나지 않기 때문이죠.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전에 내가 했던 사과가 오히려 이 관계의 역효과가 나는 어떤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종종 이 남녀 간의 관계에서 찾아보곤 합니다. 근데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사실 이 죄에 대해서 잘 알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딱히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교회에서 회개하라고 하니까, 또 죄에 대해서 늘 말씀을 듣곤 하니까 이 회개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좀 익숙해져 있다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자신의 죄를 제대로 인정하고 또 그것을 고쳐 나가고 돌이키는 것이 바로 회개인데, 자신의 삶의 어떤 죄의 돌이킴이나 어떤 그런 인정이 없이 그저 어떤 형식적인 회개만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저 어떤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그러한 것일 뿐입니다. 과연 이러한 회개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진정성 있는 그런 모습일까라고 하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죄로 말미암아 초래된 비참한 상황에 대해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비참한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죄는요, 유다와 이 예루살렘의 많은 것들을 바꿔놓았습니다. 과거의 영광은 사라지고 지금은 비참하고 절망적인 상황들 뿐입니다. 죄가 이토록 무서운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죄를 잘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알고 또 죄가 무엇을 어떻게 초래하는가, 그 죄의 습성들을 우리는 잘 파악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죄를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더욱더 기민하게 경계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새벽에는 특별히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과연 우리의 죄, 내 안에 있는 죄, 우리의 죄는 과연 무엇이며 그것이 초래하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 죄에 대한 많은 습성들 가운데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두 가지 죄의 습성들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죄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존재적 변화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실제적인 삶을 무너뜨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는 우리의 존재적인 어떤 변화뿐만 아니라 실제적인 우리의 삶을 무너뜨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보통 죄에 대해서 생각할 때 단순히 어떤 영혼의 문제로 인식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죄라고 하는 것은 영혼의 문제가 맞죠. 하지만 단지 어떤 영혼에만, 또한 우리의 어떤 내적 어떤 그런 모습에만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실제적인 삶의 문제로 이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일 절과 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귀마다 쏟아졌는고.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질항아리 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예레미야는 보배로운 이 시온의 아들들, 여기서 시온의 아들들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이들이 과연 누구입니까? 바로 유다의 백성들이죠. 유다입니다. 그들이 빛을 잃고 변질된 순금과 같이 되었다. 또한 성소의 돌들, 이 성소의 돌들도 표, 돌들로 표현한 이, 이들이 또한 누구겠어요? 마찬가지로 유다 예루살렘의 백성들입니다. 근데 그들이, 여러분, 성소의 돌들이 얼마나 고귀해요. 성소를 이루는, 성전을 이루는 돌들이에요. 여러분들 그 성전을 짓기 위해서 얼마나 이 참 귀한 돌들을 갖다가 썼겠습니까? 그 돌들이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근데 그러한 성소의 돌들과 같았던 유다 백성들이 여기저기 아무렇게나 놔둔기는 무가치하고 비참한 처지가 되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토기장이가 만든 질항아리 같이 취급받게 되었다. 죄로 인해서 어, 생겨난, 죄로 말미암아 초래되는 존재적인 어떤 변화를 이야기하는 구절입니다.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것은요, 가장 먼저 우리 자신을 바꿉니다. 우리 자신의 어떤 존재적인 변화를 야기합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서는 우리가 영광스러운 존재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겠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을 때에는 우리는 무가치하고 또한 비참한 존재로, 절망적인 존재로, 사망의 존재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하늘을 바라보시면 밤하늘에 달이 보이시죠? 여러분 달은 여러분들 다 잘 아시겠지만 달은 스스로 빛을 낼 수가 없습니다. 달은 그저 태양의 빛이 달에 반사되는 것을 우리가 그냥 보는 것일 뿐입니다. 태양이 사라지면 어떻게 될까요? 달은 그 빛을 잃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도 그와 비슷합니다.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우리 존재 자체를 모든 우리 잔재 존재 자체의 모든 것들을 바꿔놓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영광은 사라지고 빛은 사라지고 좌절과 절망과 비참함만이 그 존재를 채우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죄는요, 우리의 존재뿐만 아니라 우리의 실제적인 삶도 무너뜨리고 바꿔놓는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사 절 한번 볼까요? 사 절 보시면 젖먹이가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으며 어린아이들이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어린아이들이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유다는 죄로 인해서 나라가 망하고 또 가정이 붕괴되었습니다. 사회의 경제 시스템도 마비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식량이 모자라서 젖먹이의 혀가 입천장에 붙는 지경에 이르렀고, 아이들은 배고프다고 막 울어대는데 어린 아이들에게 떼어줄 떡이 없고 떡을 떼어줄 사람도 없는 그러한 형편이 되었다고 하는 사실이죠. 유다가 죄를 지었는데 그 죄로 말미암아 유다 자체의 삶이 무너지는, 가정이 무너지고 또 그들의 관계가 깨어지는 실제적인 어떤 삶의 변화들이 나타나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이죠. 육 절을 보십시오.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하였는데도 순식간에 무너지더니 이제는 딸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도다. 여러분, 소돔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다시피 죄로 인해서 망한 그러한 도성입니다. 죄로 인해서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하였는데도 하나님께서 그 성을 멸망시키셨죠. 그러나 유다와 예루살렘의 이런 상황들을 보아하니 예레미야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유다와 예루살렘의 이런 비참하고 절망적인 상황을 보니까 오히려 유다의 죄가 소돔보다 훨씬 더 무거워 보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손에 대지 아니하고 하나님에 의해서 멸망당한 이 소돔보다 그만큼 유다 예루살렘의 이 형편이, 이 상황이 너무나도 절망적이고 끔찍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 것이죠.
구절을 보시면 칼에 죽은 자들이 주려 죽은 자들보다 나음은 토지 소산이 끊어짐으로 그들은 찔림받은 자들처럼 점점 쇠약하여 감이로다. 예레미야는요, 굶어 죽는 사람보다 오히려 칼에 찔려 죽는 자가 더 낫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이 가난과 기아로 인해서 생겨난 재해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죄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고요, 우리의 삶 전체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 영향력은요, 우리의 삶의 곳곳에 파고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유다의 성벽이 무너지고 가정이 파괴되어지고 또 경제가 무너진 것처럼 여러분, 죄는 우리의 영혼의 작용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건강과 경제와 관계 모든 것에 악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죄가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작은 죄라 할지라도 그것을 극히 경계하는 그러한 순결함이 우리 안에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사기를 보십시오. 이 사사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많이 했던 죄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우상숭배죠. 이 우상숭배라고 하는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은 이 모압이라고 하는 나라에게 십팔 년, 가나안 족속들에게 이십 년, 또 미디안이라고 하는 족속들에게는 칠 년, 블레셋 족속들에게는 무려 사십 년의 압제를 당했습니다. 십팔 년, 이십 년, 칠 년, 사십 년. 그 죄의 결과들을, 그 죄의 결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롯이 다 책임을 져야 됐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루 이틀, 일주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는 그 하루 이틀 어, 이 고난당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고 고통스럽잖아요. 근데 여러분, 하루 이틀, 일주일, 일 년이 아니에요. 기본이 칠, 팔 년, 많게는 사십 년입니다. 그 기간 동안에 얼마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파괴되었을까요? 얼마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정이 무너졌을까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인생이 비참한 결, 결과를 맞이했을까? 공동체가 붕괴되었을까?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들, 죄는 현실입니다. 죄는 현실이에요. 죄는 반드시 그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되어 있습니다.
유다가 이 죄로 말미암아 가난과 기아로 나라가 망하고 또 그 죄에 대한 그 대가들을 이토록 이 비참하게, 예, 비참하게 그 백성들이 지금 짊어지고 있는 것처럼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지을 때는 달콤하지만 후에는 그 대가들을 분명히 치러내야 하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을 감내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입니까? 죄에 대한 두 번째 습성은요, 죄는 또 다른 죄를 낳고 더 큰 죄를 부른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죄는 또 다른 죄를 낳고 더 큰 죄를 부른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에 이런 구절이 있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욕심은 죄를 낳고 죄는 사망을 낳는다고 합니다. 욕심이라고 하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너무나도 아주 작은 죄입니다. 그것이 더 큰 죄를 낳고 급기야는 그것이 사망을 낳게 되었다. 죽음을 낳게 되었다. 죄는 또 다른 죄를 낳고 더 큰 죄를 부르는 것입니다. 십 절을 보십시오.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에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 이 구절은 당시에 유다의 참상이 어느 정도였는지를 우리가 여실히 볼 수 있습니다. 이 구절을 원문을 통해서 의역하면요, 이 표현이 이렇습니다. 자녀들을 돌보던 그 자비로운 손이 어찌하여 그들을 삶아먹는 손이 되었는가. 여러분, 부모들이 자녀들을 돌볼 때 부모의 손이 어떤 손으로 그 자녀들을 돌보겠습니까? 자비로운 마음으로, 자비로운 손으로 이 자녀들을 돌보지 않겠어요? 근데 이 부모가 자녀들을 돌보던 그 자비로운 모습으로, 그 자비로운 손으로 어떻게 돼요? 죄로 말미암아 이 가정이 붕괴되고 나라의 경제가 붕괴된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오히려 그 부모가 자녀들을 잡아먹는, 그 자비로웠던 손으로, 그 자비로웠던 모습으로 오히려 그 자녀들을 잡아먹는, 삶아먹는 어떤 그런 상황에 지금 이른 것입니다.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 숭배했던 유다의 죄가요, 훗날 이제 천륜을 저버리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또 다른 죄악으로, 또 다른 죄악으로 나타나게 되었다고 하는 것. 이처럼 죄는 또 다른 죄를 낳고 더 큰 불행으로 이어지는 습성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하 여러분들 십일 장을 보시면 이 다윗의 죄가 드러나는데요. 이 나라의 군대는 전쟁터에 나가서 자기 목숨을 걸어가며 이 군인들이 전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 다윗은 한가로이 느지막하게 저녁쯤에 침상에서 일어나서 한가로이 걷다가 한 여인의 목욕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시작이었습니다. 남의 여인의 목욕하는 것을 훔쳐본 것을 시작으로 그의 죄는요, 점점 담대해지기 시작했다고 하는 거죠. 그는 그 여인을 왕궁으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인으로 더불어 동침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여인의 남편, 충직한 신하이자 장군이었던 우리아를 속이고 그를 전투가 극심한 지역으로 일부러 보내서 그를 죽게 만들었어요. 남의 여인을 향한 이 음란한 마음에서 시작된 이 죄의 씨앗이 나중에는 이 거짓과 살인이라고 하는 더 큰 죄를 부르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후에 사무엘하 십삼 장을 보시면요, 압살롬의 아름다운 누이 다말을 이 암논이 욕보이게 만들었습니다. 강간을 하게 돼요. 그러나 아끼는 자신의 친누나가 암논에게 그러한 짓을 당하고 또 그 소식을 들은 이 압살롬은요, 분노가 치밀었지만 아무 말도 아무 행동도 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이 년 동안이나 그 화를 삭힙니다. 그리고 이 년 후에 압살롬은 암논을 일부러 취하게 한 다음에 종들을 시켜서 그를 죽여버리고 말아요. 자신의 형제를 죽입니다. 이 암논의 간음죄가 압살롬의 살인을 낳았고, 더 나아가 아버지를 향하여 이 압살롬이 반역의 칼날을 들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원인으로 제공되었다고 하는 사실. 아무리 작은 죄라 할지라도 이 죄의 파급력은요, 우리가 상상을 초월할 만큼 더 커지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사람을 끔찍하게 죽이는 아주 흉악범들이 있죠. 이들이 처음부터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사람들을 죽이고 그렇게 했던 것은 아닙니다. 미국 에프비아이가 이들의 행동을 이렇게 분석을 해본 결과 어, 이러한 그 사람을 그냥 뭐 아주 그 어, 너무나도 쉽게 이렇게 사람들을 해치고 다니는 그러한 연쇄살인마들을 이렇게 연구를 해본 결과 이들은 대개 죄에 대해서 민감하지 못한 그런 성향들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거짓말도 잘하고요. 그리고 남의 물건도 이렇게 훔치는 것도 너무나도 어렸을 때부터 잘 해왔던.
대부분, 대부분 이 작은 죄에서 시작해가지고 큰 죄로 진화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죄에 대해서 굉장히 자기 합리화적인 성향이 강하다고 합니다. 자신의 지은 죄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부모를 탓하거나 아니면 사회를 탓하는, 공동체를 탓하는, 공동체에 그 책임을 돌리는 거죠. 세상 때문에, 또 내가 지금 처한 이 가난이라고 하는 현실 때문에, 내가 지금 처한 이 불행 때문에 내가 어쩔 수 없이 그 죄를 짓게 되었다. 여러분, 죄는요, 이처럼 하나로 끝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긴장되고 또 처음에는 두렵지만 이것이 계속해서 진행되면서 너무나도 대담해지고 또 그것이 아무렇지 않게 느껴지는 죄가 그런 것입니다. 죄는 또 다른 죄를 낳고 점점 더 큰 죄를 부릅니다. 한 번 정도는 괜찮지. 아, 이번 한 번만이야 라고 하는 말들로 자행되었던 수많은 죄악들. 어쩔 수 없어. 여태껏 다 해왔던 거야. 누구라도 그렇게 했을 거야 하면서 그렇게 스스로를 자위하며 자행되었던 수많은 죄악들. 이로 말미암아 얼마나 더 큰 죄악들이 낳게 세상에 나오게 되었는가. 우리는 그것을 분명하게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생각한다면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작은 죄라 할지라도 그것을 우리 스스로 그것을 대단치 않게, 대수롭지 않게 용납하거나 또한 그것을 용인하는 어떤 그러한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생각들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또 그것이 얼마나 더 큰 악한 모습들로 나를 괴롭히고 또한 우리의 공동체를 괴롭힐 수 있는지 우리가 그것을 우리의 가슴에 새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내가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고 짓는 죄는요, 그저 우리의 생각이나 혹은 우리의 관념으로 머물지 않습니다. 죄는요, 실제입니다. 죄는 실제로 우리의 삶을 파괴합니다. 우리의 가정을 파괴하고 또 내가 맺고 있는 관계들을 파괴합니다. 그리고 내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교회를 파괴하고 공동체를 파괴합니다. 죄는 실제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파괴하고 우리의 삶을 파괴합니다. 뿐만 아니라 죄는 하나로 끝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죄를 낳고 더 큰 죄를 낳고 더 큰 죄에 대한 책임을 우리는 감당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극히 작은 죄라 할지라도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 마음 가운데 혹여 생각하고 또 우리 마음 가운데 짓는 그 죄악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진정성 있는 회개로 그 죄를 온전히 바르게 하나님 앞에 그 죄를 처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결코 인정하고 싶지 않고 떨쳐버리지 못하는 여러분들의 죄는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 내 죄를 알고 내 죄를 깨닫기 원합니다. 죄의 거짓되고 악한 습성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죄는 생각의 문제, 관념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문제를 직시하게, 삶의 문제임을 직시하게 하여 주시고, 비록 작은 죄라 할지라도 그 죄를 결코 지극히 작게 여기지 아니하며 그것을 경계할 수 있는 영적인 지혜가 또 기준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회개로서 그의 죄의 문제를 바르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